제가 첫 아이 임신했을 때 일이에요. 우리 동네가 작아서 산부인과가 몇 군데 없었는데 하나같이 건물도 낡고 후줄근했죠. 그래서 여기저기 소문은 들어봤거든요. 동네 언니들이 하나같이 입 모아 말하더라고요. 시장 입구에 있는 산부인과로 가. 시설은 그나마 괜찮아. 그리고 거기 가면 꼭 일과 선생님한테 진료받아야 돼. 무조건 일과쌤. 큰 병원은 아니었지만 동네 언니들이 시설 괜찮다길래 망설이다가 그 병원으로 갔지요. 그렇게 믿고 접수를 했고 진료실 일과 문 앞에서 꽤 오래 기다렸어요. 긴장된 마음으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갔죠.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일과 선생님을 만났어요. 차트 보시더니 초음파를 하시고는 아주 환하게 웃으면서
오, 임신이네. 축하해, 축하해. 좋은 일이야.
솔직히 처음 뵈는데 반말이 섞이니 당황했죠. 근데 또 그 얼굴이 진심으로 기뻐하는 표정이라 그냥 동네 아는 할아버지가 손녀 임신한 것처럼 막 웃으시니까 기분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진료받을 때마다 늘 그러셨어요. 반말과 존댓말이 오락가락 하시는데 근데 뭐랄까 점점 정감이 생기더라고요. 나이도 있으시고 원래 그런 스타일이신가 보다 하고 이해하게 됐어요.
배 괜찮어? 아기가 아주 잘 컸어. 대견하다.
처음엔 조금 낯설었지만 차츰차츰 알게 됐어요. 나이도 지긋하셔서 그 특유의 할아버지 같은 온기가 묻어나는 분이셨죠. 진료받을 때마다 걱정하지 마. 잘하고 있어. 하시던 그 한마디가 매번 저한테는 진짜 큰 위로였어요. 병원 갈 때마다 진료 시간이 좀 길었거든요. 기다리다 보면 간호사분들이 분주히 오가고 문이 열릴 때마다 진료실 안이 살짝 보이잖아요. 그럴 때마다 깜짝 놀랐죠. 어떤 날은 의사쌤이 환자랑 부둥켜 안고 눈물 찔끔하시고 또 어떤 날은 웃음소리가 진료실을 뚫고 나와서 대기실까지 들릴 정도였어요. 문 열릴 때 슬쩍 보니 쌤이 배를 잡고 웃고 계셨고 산모는 손으로 눈물 닦으며 웃고 계시고 웃다가 우는 사람과 울다가 웃는 사람이 같이 있는 공간이었어요. 그게 이 병원이더라고요.
저는 늘 혼자 진료를 받으러 갔거든요. 매번 진료 때마다 저 혼자 가니까 쌤이 슬쩍 물으시더라고요.
남편은 많이 바쁜가 봐.
회사 일이 좀 바빠서요. 했더니
아무리 바빠도 나중에 육아는 같이 해야 돼. 애는 둘이 만드는 거니까 키우는 것도 둘이 해야지.
제가 맞는 말씀이에요 하며 엄지를 번쩍 들었더니 쌤이 갑자기 손가락으로 하트를 그리시는데 요즘 세대 감성 제대로 아시는 신세대 할아버지셨어요. 막달이 돼서 태동 검사를 하러 갔는데 옆옆 침대에서 산모 한 분이 끙끙 앓고 계셨어요. 저도 검사 중이라 커튼에 가려서 모습은 안 보였는데 갑자기 우리 일과쌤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보호자분, 직업이 혹시 프로게이머인가요?
네? 아닌데요.
아, 올라올 때마다 게임하고 있길래 직업인 줄 알았네. 게임만 할 거면 게임방 가세요.
순간 진통으로 힘들어하던 그 산모분이 터지듯 웃으시고 그 웃음소리에 간호사 선생님들도 킥킥거리고 분위기는 잠시 유쾌했는데 근데 쌤 나가시고 나니까 그 산모 남편분이 뭐 저런 식으로 얘기하냐며 투덜투덜대니 그러자 산모가 한마디 하더군요.
왜요? 선생님 말 틀린 거 없는데. 나 아파 죽겠는데 제발 조용히 해줄래?
사이다 터지듯 후련하면서 쌤이 그냥 말 잘하시는 분이 아니라 마음 깊이 산모 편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죠. 예정일이 지나도 아가가 나올 기미가 안 보여서 결국 유도분만 하기로 했어요. 태동검사 받고 관장도 하고 병원에서 받았던 그 웃긴 팬티를 입고 가족 분만실에 입장했죠. 촉진제를 맞고는 쪼그려 앉고 걷고 내진 받고 반복하는 사이에 점점 무시무시한 진통이 시작됐습니다. 점점 아랫배가 돌덩이처럼 뭉치고 그 뭉친 돌에 누가 망치질 하는 것 같고 나중엔 덜덜 떨릴 정도로 고통이 밀려오는 거예요. 정말 그 순간은 내가 사람이 아니고 그냥 뭔가 괴물로 변해가는 느낌이었어요. 의사쌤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아직 아닌데, 아직 안 됐는데, 조금만 더 힘냅시다. 알았지?
그때 회사 급한 일만 마무리하고 조퇴한 남편이 뒤늦게 도착했는데요. 제가 너무 아프니까 제 의지랑 상관없이 저도 모르게 중얼거리며 울기도 하고 소리도 질렀어요. 그걸 옆에서 계속 보고 있던 남편이 나중엔 한숨 쉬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렇게 아파? 좀 참아봐. 너만 애 낳는 것도 아니잖아.
진짜 아프고 서럽고 짜증나고 화나고 말도 안 나왔어요. 근데 그때 의사쌤이 들어오시면서 남편 말을 들으신 거예요.
누구세요?
남편이에요, 선생님.
아, 하도 남처럼 말하길래 지나가던 아저씨인 줄 알고 쫓아내려 했지. 산모만 애 낳는 거 아닌 건 맞는데 말을 그렇게 하는 사람 남편분밖에 없어요. 저 옆방 좀 보고 와요. 거긴 남편이 울고 있더만.
그리고는 팔짱 딱 끼고 남편을 훑어보시더니
이 보호자분은 간 크시네. 그러다 평생 따순밥 못 얻어먹어.
그 말 듣자마자 웃긴데 너무 서러워서 의사쌤 팔 붙잡고 펑펑 울었어요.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꺽꺽대느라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요. 그러다 다시 온몸이 덜덜 떨릴 정도로 통증이 왔어요.
그래, 우리 산모 힘들지? 지금이 고비야. 우리 남편 혼 좀 났으니까 애기가 이제 곧 나오려나?
쌤은 등을 토닥여 주시며 말씀하셨는데 그 말 한마디에 남편이 얼굴을 들지 못하더라고요.
할 수 있어. 그래, 한 번만 더.
목소리엔 힘이, 눈빛엔 믿음이 가득한 그 말에 이를 꽉 물고 겨우겨우 자연분만에 성공했습니다. 눈앞이 흐릿한데 어느새 따끈한 아기 한 명이 내 가슴 위에 탁 올라와 있었고요. 순간 땀에 젖은 온몸이 평온해지고 귀에 맴도는 쌤의 목소리까지 잔잔하게 들리더라고요.
축하해. 진짜 멋졌어. 엄마가 된 거야.
그 말에 눈물이 또르르 흘렀어요. 제가 선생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번이나 말했는지 몰라요. 근데 그걸 가만히 듣고 계시던 쌤이 갑자기 옆에 있는 남편에게 툭 한마디 하더라고요.
자, 남편분은 산모한테 여보, 감사합니다를 세 번 외치세요.
여보, 감사합니다. 여보, 감사.
남편이 소심하게 중얼거리니까 쌤이 다시 한마디 더 하셨죠.
아이고야, 그렇게 목소리 작으면 아기 탯줄도 다시 묶겠네. 다시! 그리고 산모 힘들게 했던 남편들, 우리 산후조리원에서 쫓겨나기도 해. 우리 쫓겨난 패키지도 있어. 알아들었어?
그 말에 다들 빵 터지고 아기 간호사까지 고개 푹 숙이고 웃고 남편은 얼굴 빨개져서 여보 진짜 미안해 하는데 그제야 쌤이 엄지척 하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이제 착한 아빠 시작이야.
조리원이 병원 바로 옆이라 남편이 퇴근하고 오며 가며 자주 들렀는데요. 그때마다 남편은 어김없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걸어오는데 쌤이 멀리서도 알아보시고 항상 외치셨어요.
어, 나쁜 남편이다.
심지어 남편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기만 해도
어, 이건 무슨 냄새지? 나쁜 남편 냄새가 나.
복도에서 마주치면
어, 나 오늘 간호사한테 나쁜 남편 또 봤다고 일기 써야겠다.
남편은 아니 진짜 왜요 하고 우는데 쌤은 손을 탁 치며 말씀하셨어요.
부인이 진통 중에 그렇게 말하면 평생 낙인이야. 나쁜 남편 도장 찍혔어. 지워지려면 자녀 셋 이상!
그날 이후 남편은 조리원 올 때마다 엄청 공손하게 인사하고 애기 안고 젖병도 척척 챙기고 해요. 완전 교화된 모습으로 변했죠. 그렇게 첫째 출산하고 몇 년이 흘러 저는 둘째를 품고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쌤이 저를 보자마자 눈을 찡긋하시며 말씀하셨어요.
오, 나쁜 남편 좀 다정해졌나 봐. 둘째까지 생긴 거 보니까.
제가 쌤 덕분에요. 교육 제대로 받았잖아요. 착한 남편 됐어요. 하니까 쌤이 호탕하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잘 됐네, 잘 됐어. 사람은 때려서 바뀌는 게 아니라 출산 현장에서 혼나야 바뀐다니까.
그 말 듣고 남편이 옆에서 소리 없이 고개만 끄덕끄덕하는 모습에 한참을 웃었습니다.
되돌아보면 동네 언니들이 왜 그랬는지 알겠어요. 이 병원은 그냥 진료만 하는 곳이 아니었어요. 마음까지 봐주는 곳, 그리고 마음도 같이 웃게 해주는 곳이었죠. 쌤 덕분에 출산이라는 인생의 큰일 앞에서 겁이 아닌 웃음을 배웠던 시간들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반말 쓰는 의사쌤한테 존댓말로 고개 끄덕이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던 순간들을 하나둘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생각해요. 그 따뜻한 말투 덕분에 제가 처음 임신했을 때 불안한 마음이 조금은 덜했던 것 같다고요.
축하해. 정말 축하해. 그리고 잘하고 있으니 이젠 걱정하지 마.
그 말은 그냥 말이 아니었어요. 정말로 진심이었으니까요. 그 진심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려줄 힘이 됩니다.